예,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가 이 탄핵 때부터 계속해서 이게 뭐 탄핵무효, 탄핵무효, 뭐 원천무효 막 너무 많은 말들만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아예 그냥 탄핵무효는 그냥 입으로만 뱉어대는 그런 구호, 떼창, 뭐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탄핵무효를 하기 위한 이런 준비와 노력 같은 건 전혀 안 하고 입만 나불나불나불 대고 박근혜 사랑해요 나불나불나불. 그러니까 제가 이 페이스북에 오늘 좀 몇 개를 올렸는데 윤석열이가 세월호 일곱 시간을 얘기를 하면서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의 그 박 대통령의 그 불통 모습을 보고 자기가 청와대를 옮기기로 결정했다 이 말을 하는데, 뭐 제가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세월호 일곱 시간은 박근혜 대통령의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뺏어간 아주 최악질적인 거짓 선동이었습니다. 탄핵의 시발이 거기서 됐죠. 그럼 세월호 일곱 시간 얘기 딱 나오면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 사랑해요 떠드는 사람들은 칼을 들어야 돼요. 어, 윤석열 이거 어디다 대고 이게 함부로 세월호 일곱 시간 떠드냐 그러는데 그 밑에다가 음, 페이스북 댓글에다가 윤석열 비호 찬양하는 글들을 막 갖다 적습니다. 탄핵을 찬성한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탄핵 찬성한 사람들은 내가 시비 안 걸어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감히 세월호 일곱 시간 밑에다가 윤석열 찬양글을 올리면서 자기는 우종창 기자의 그 탄핵 다큐를 후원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탄핵 무효 입장이라는 거잖아요. 그 탄핵 무효 입장을 가진 사람이 윤석열의 조작 날조 수사, 그건 당연한 거고, 오늘 세월호 일곱 시간이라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오늘 또 모욕을 했는데도 거기다가 윤석열 찬양글을 같이 적을 수 있는, 한마디로 자기가 개돼지인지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수십만 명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보수 진영에 수십만 명 거의, 아니 수백만 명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 왜 이런 개돼지 현상이 벌어질까 봤을 때, 아, 탄핵무효를 외칠 때부터 이거는 처음부터 탄핵무효가 목표가 아니었구나, 이거. 오 년 전에 탄핵무효 외칠 때부터 그냥 하나의 엔터테인먼트 돈벌이로 봤기 때문에 이제 와서 보면은 오 년 전에 우리가 몇십만 명이 묻혀서 뭉쳐서 탄핵무효할 때도 탄핵무효가 될 거라고 믿은 놈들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태극기 집회하는 그놈들부터 뭐 정당, 우공당, 떨거지들, 가세연 다 포함해가지고 그냥 어느 한쪽도 탄핵 무효가 실제로 될 거라는 생각을 안 하면서 입으로 나불나불 손으로 구걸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탄핵 무효 윤석열 만세가 가능하지, 진짜 탄핵 무효하겠다는 사람은 윤석열을 용서할 수가 없죠. 제가 오늘 왜 그 말씀드리냐면, 자, 오늘 십억 주먹입니다. 태블릿 조작주범 에스케이티, 최태원, 유영하, 김한수는 자백하란데, 이거 진짜거든요, 이거 이번에. 어. 아니, 미디어워치는 사기친 적이 없죠. 어. 엄밀히 말하면은 이미 태블릿은 이 년 전에 김한수가 쓴 거를 김한수와 검찰이 유착해서 증거를 인멸하고 최서원 거로 뒤집어 씌웠다라는 거는 미디어워치가 이미 밝혀냈는데, 이 년 전에 이미 그건 사실 게임 끝난 겁니다. 거기서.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나라였으면 거기서 게임이 끝났어야 돼. 아니, 대한민국이 아니라 탄핵 무효를 외치는 자들이 정상적인 사람들이었으면은 우리가 김한수 실사용자 증거 밝혔을 때 거기서 게임 끝났어야 되는데, 그 탄핵 무효 외쳤던 자들이 실질적으로 탄핵 무효가 될 수 있는 태블릿 조작 실범을 잡았는데도 다들 모른 체하고 은폐하고 이런 짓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년을 더 끌고 와서 이제 끌고 오다 보니까 에스케이티하고 김한수가 이번에 오버를 해서 <clears throat> 이번 기회에 그냥 탄핵과 태블릿 진실을 완전히 파묻자서 오버를 하다가 저한테 또 걸린 거거든요. 이번엔 진짜 걸렸다니까. 아니, 물론 이 년 전도 걸렸지만은 이번에는 그 탄핵 무효를 팔아서 돈이나 해먹는 그런 개쓰레기들, 떨거지들을 다 감안을 하고도, 어, 그걸 그럴 거라고 내가 감안을 하고도 이번에는 못 빠져나간다. 어, 이번에는 백 퍼센트 잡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이 사기꾼들에게 이게 면역이 돼서 그런지 제가 이렇게 이제 이 방송을 하고 우리가 제가 칼럼을 쓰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가물가물할 거예요. 아, 설마 탄핵 무효가 될까? 태블릿 진실이 밝혀질까? 실제로 되는 과정이 이제 이 윤석열 정권을 완전히 무너뜨리게 될 건데 그 과정이 지금 이제 눈에 보일 거거든요. 근데 아마 보면서도 안 믿을 것 같아, 사람들. 너무 오랫동안 사기에 노출돼가지고. 진실을 본 적이 없다 보니까 이제 진실을 못 알아보는 거지. 맨날 거짓말만 듣다 보니까. 아, 그 태블릿 조작범들 최태원, 어, 뭐 유영하, 김한수는 뭐 아무것도 안 해드리고 재벌 총수 이름 이렇게 걸었다는 얘기는 제가 웬만한 증거를 갖고 이렇게 걸었겠습니까? 아, 그래서 더군다나 최태원에는 막 소송을 하는 자예요. 원래 재벌 총수를 별로 소송 안 하거든요. 근데 최태원이는 막 갖다 걸어가지고 <clears throat> 어, 이렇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최태원이 걸어봐, 이거. 이거 왜 안 걸어?
자, 제이티비씨 태블릿의 실사용자인 김한수 청와대 행정관은 이 태블릿을 최서원의 것으로 조작하는 데 앞장선 것은 물론 알리바이를 위해 태블릿 통신계약서까지 위조한 바 있다. 지금 요즘에 좌파 쪽에서 많이 들어오니까 제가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계약서를 위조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김한수가 계속 돈을 내온 거를 검찰과 김한수가 이거 증거를 은폐시켜버리고 있지도 않은 법인카드로 납부된 것처럼 요걸 조작을 하려다 보니까 계약서에다가 법인카드를 쳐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김한수와 검찰이 위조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요금 납부 내역을 위조하기 위해서 계약서를 위조한 겁니다. 이게 법인이 아닌 김한수가 냈다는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에스케이티에 대해서 위조된 계약서를 제출한 재판방해 행위 관련해서 최근 별도의 이억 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게 언제냐면은 어, 십일월 십칠일이네요. 어, 변희재 태블릿 피씨 계약서 조작 가담한 에스케이티의 손배상 소송. 십일월 십칠일인데, 자, 피고는 에스케이는 검찰의 증거 조작에 협조하고 법원의 허위 내용으로 사실조 회신하는 등 원고의 무죄 입증에 결정적인 불이익을 주었다. 왜? 저는 지금 이 태블릿 피씨가 최서원 거냐 그게 아니고 김한수 거냐 가지고 싸우고 있는데 에스케이티가 김한수 거라는 증거를 없애버린 위조된 계약서를 제출하면서 내 방어권을 침해했단 말입니다. 이거. 이거 손배 제가 이억 넣었지만 이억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죠. 이 위조된 계약서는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도 들어갔어요. 한마디로 일국의 대통령을 목을 자르고 감옥에 집어넣는데 에스케이티가 협조했단 말입니다. 증거 위조해서. 이거 보통 사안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 어. 근데 제가 이거 소송을 넣고 우리가 소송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약간 관리를 못해서 이게 약간 지연되면서 일월까지 이게 좀 에스케이티로 전달이 안 됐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칠일 날 소송을 넣은 게 아마 일월 초나 요, 요쯤에 에스케이티로 전달된 걸로 알거든요. 제가. 자, 그때 이 최태원이, 최태원이가 갑자기, <laughs> 제가 에스케이티 소를 넣고 이게 이제 소장이 일월 초에 들어갔거든요. 에스케이티에. 갑자기 이월 달에 에스케이티 회장으로 들어옵니다. 이게 기사가 날 정도는 뭐냐면, 아니 최태원이 어차피 에스케이그룹의 오너인데 에스케이티 회장을 하든 안 하든 전체적으로 그냥 관리를 해왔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에스케이티 회장으로 들어와요.
워낙 이런 사례가 없으니까 기사가 난 거죠. 그래서 왜 들어왔냐, 왜 들어왔냐, 없어. 내용이. 왜 들어왔는지를 제대로 설명 못해. 뭐 에스케이텔레콤의 도전과 함께하고자 한다, 뭐. 아니, 에스케이그룹이 에스케이텔레콤만 있어? 어? 그거 다 놔두고 왜 갑자기 내가 소송하니까 에스케이 회장으로 들어오냐고. 자, 그러더니 이제 지난주에 어, 이월에 최태원이가 부임하고 이제 지난주니까 한 달 동안에 에스케이티가 이제 저희한테 지난주에 보내온 거죠. 이 변론서를. 자, 변론서를 보내왔는데 그 증거들을 많이 이제 보내준 거예요. 증거들을 보내주는데 제가 여기서 설명을 안 드립니다. 왜? 재판에서 그냥 한 방에 에스케이하고 김한수 잡으려고. 아니, 제가 소송을 낸 이유가 에스케이티하고 김한수가 짜고 증거를 위조했다. 그 위조된 증거를 내 재판에 냈기 때문에 내가 소송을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것들이 <clears throat> 자기들을 변호하기 위한 증거들을 낼 거 아니에요, 에스케이가. 그 증거를 또다시 김한수하고 손잡고 또 위조한 걸 집어넣었어요, 지금. 나는 재판에서 김한수하고 에스케이가 짜서 증거를 위조했다 입증을 해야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놈들이 자기 방어한다고 낸 증거를 김한수하고 짜고 또 위조해서 냈다니까? 이거? 이거 끝난 거잖아요, 이거 이러면은 이거. 그리고 그거는 문재인이가 판사로 들어와도 아무리 문재인이와 윤석열이 두 놈이 판사로 들어와도 에스케이를 변호할 수 없는 그냥 끝난 거야. 끝난 한 방에 그냥 이거는. 어? 너무 쉬워서 제가 발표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나머지 것들 뭐 <clears throat> 어? 왜 사인이 다르냐 그랬더니 에스케이 뭐라 그래요. 두 놈이 한꺼번에 와가지고 사인 번갈아서 했다. 뭐 이런 식의 황당한 그 얘기를 하면서 빠져나가잖아요, 지금. 근데 이 건은 안 돼, 그게 도저히. 그래서 제가 몇 명을 좀 줬어요. 몇 명을 또 의견을 수합하려고. 야, 에스케이티가 재판 나와서 뭐라고 변명할 것 같냐. 도저히 없다, 다들. 이건 방법이 없다. 어. 딱 걸린 거야, 지금 이거. 왜 걸렸는지도 알아. 왜 저런 어처구니 실수했는지도 알아요. 내가 이건 설명 안 할게요. 그거 뻔한데 왜 그런지를. 자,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 단독이 많아, 이렇게.
자, 제가 이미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에다가 최태원이한테 공문을 쐈어요. 이때는 에스케이티 회장이 아닌데, 에스케이티 회장이 아닌데 제가 잘못 쓴 거지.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이라고 써야 되는데, 아, 이렇게 써가지고 제가 공문을 발송해서 이때 이미 이 계약서 위조에 대해서 야, 이게 사인이 왜 다르냐 이거 등등의 열 몇 가지의 조작 혐의를 가지고 최태원에게 준 이유가 뭡니까? 밑에서 조작했을 수 있으니까 이 기업의 오너인 당신이 책임지고 이거 조사해서 발표해라. 그래서 준 거예요, 제가. 그래서 뭐 이 책에 뭐 수도 없이 나오지만은 요, 요, 요 태블릿 반격에서 막 책에 여기에 자세하게 나오는데 에스케이티가 왜 이게 계약서 위조인지 위조의 근거를 저희가 다 적어놨습니다, 여기다. 이게 그 내용이 최태원에게 들어간 겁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 오월이면 언제요? 일 년 십 개월 전에 최태원의 회장실에 들어갔어요, 이게. 이거 안 받았다고 얘기 안 되는 게 이거 등기로 보냈기 때문에 이거 다 증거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거. 이번에 에스케이티는 이 재판부의 답변서 어떻게 썼냐면은 요 사인 다른 게 모르겠다, 우리는. <laughs> 우리는 모르겠다. 그냥 서버 계약서 있는 거 출, 출력을 해보니까 사인이 다른 게 들어왔지 필체가 우리는 뭔지 모르겠다. 우리한테 묻지 마라. 이렇게 나와요, 지금 에스케이티는 이번에는. 지난번 검찰에 가서는 두 놈이 한꺼번에 나타나가지고 번갈아 사인했다 이렇게 주장하더니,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에 에스케이티가 이 답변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유튜브 쪽에 정보를 줬나 봐요. 내가 볼 때는 무명의 유튜브인데 이 에스케이티 답변하고 유사하게 해가지고 이제 이 미디어워치 음해하는 방송이 시작됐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시간이 없어서 어, 일 페이지, 삼 페이지만 김한수가 직접 하고 나머지 이, 사, 오, 육 페이지는 직원이 대신했다. 시간이 없어서. 이따위로 <laughs> 설명하는데, 저희의 그 우리 독자 중에서 에스케이티 대리점 근무했던 친구가 있었잖아요. 그런 경우 있는데 사인을 똑같이 하지, 흉내내서 완전히 사인 다르게 하는 경우가 어디 있냐, 직원이 하는데. 어느 놈이 그따위로 사인하냐 이거. 그 민사법 얘기하는데, 아니 민사법에서 아니 사인이 다르면은 예를 들면 김한수가 이거 내 거 아니다, 이거 누가 사인 있다 그랬냐고 하게 되면 이거 계약 파기예요. 당연하지. 어? 사인이랑 도장이랑 똑같잖아요. 도장이랑 사인하고 도장이.
그럼 내가 변희재 도장 찍고 있는데 같은 계약서에 다음 페이지에 딴 놈 도장이 찍혀 있어. 그러면은 내가 그걸 동의 안 하면은 이건 내 도장 아니다, 이거 계약서 아니다 하면 계약서 파기예요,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계약서는 절대 에스케이티 본사 서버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걸 딱 들어오면은 대리점에서 실수로 어? 어떤 미친놈이 김한수랑 같이 사인을 다르게 했어. 이렇게 지들 말대로 이런 식으로 했다 칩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걸 이제 본사에다가 줄 거 아닙니까? 그럼 본사가 받자마자 야, 이 장난하냐 이거. 다시 그렇게 가지 사인 다른 거를 본사에서 통과시켜주지 않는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저희가 에스케이티 대리 직원을 통해서 수많은 것들을, 그러니까 우리 독자 말고도 제가 수많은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요 시스템 우리가 다 알아요. 그 에스케이티도 알고 있어, 우리가 그걸 갖고 있다는 거를. 저게 유튜브에서 윤석열 만세 부르는 개돼지들한테나 먹히지 <laughs> 저거 법정 가면 죽어요, 저 따위로 설명하면은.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못한 거야, 재판부에서는. 재판부에다가는 그따위로 설명 못하고. 그랬으면 우리가 바로 치죠. 그러니까 모르겠다로 그냥 모르세요. 아니 우리 모르겠어요. 왜 사인 다른지. 이따위로 나온 겁니다, 이게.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제일 이 위조 증거가 쉬운 게 사인 두 개인데 전문가들이 볼 때는 다른 게 있어요. 이게 아니에요. 진짜 결정적인 게 있는 건데 그거를 어떻게 무마시켜 보려고 생쇼하다가 또 다른 위조하다 걸린 거예요, 이번에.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사인 두 개는 모르, 모르겠다고 뒤집어 놓으면은 된다고 생각한 거야, 에스케이티는. 근데 그렇게 넘어갈 수 없는 너무나 결정적인 위조 증거가 실제로는 우리가 일반인은 잘 모르는 전문가들이 잡아내는 게 있어요. 그게 걸려 있었거든, 에스케이티가. 그러니까 그걸 무마시키려고 미친 짓을 하다가 지금 걸린 겁니다, 이거. 자, 문제는 뭐냐. 일단은 재판이 진행이 되면 나는 김한수를 당연히 부르죠. 김한수 불러서 나올 때 제가 깔 거예요, 이거를. 김한수 나오면은. 근데 그러면 김한수가 지금 안 받아요. 완전히 숨어 있어요, 김한수가. 저 말고 최서원 원장이 이 태블릿 반환 소송을 지금 들어갔잖아요. 내 거, 내 거라면 내놓으라고. 그 소송 상대가 김한수입니다. 김한수가 법적인 소유권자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김한수한테 소송해서 김한수가 네 거 맞냐 안 맞냐 해가지고 김한수가 내 거 아니냐 그러면 최서원 씨가 가져가는 거거든요. 이 소장을 지금 김한수가 한 달째 안 받고 있어요. 주소는 우리가 다 확인했잖아요. 김한수 집에까지 가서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김한수가 최서원의 소장을 지금 한 달째 안 받고 있어요.
그럼 이놈은 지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아파트에 숨어서 모든 법적 소송자료 안 받고, 우리가 증인 신청한 거 증인 참석 요구서가 안 받고, 그 대신에 에스케이티하고 저놈은 집에서 또, 또 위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증거를. 이거 완전 주범이죠. 이거 김한수 이거는. 지금 김한수 나오면 죽어요. 게임 끝나요. 내 재판이든 최서원 원장 재판이든 어디든 나오면 끝납니다. 이거. 나는 김한수가 좀 못 나올 거라고 보는데, 그렇다고 내가 먼저 이거 이 결정적인 증거 깔 생각 없고, 어? 그럼 에스케이티가 자백을 해야지 이제. 최태원 씨 이거 지금 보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 칼럼하고 다 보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어제 에스케이티 출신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 설명했습니다. 아니 왜, 왜 저 인간이 갑자기 회장 자리에 들어오고 어디 겁대가리 없이 또 위조 또 조작을 하냐. 조작 사건을 재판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어디다, 어디다 대고 또 조작을 하냐 이거. <clears throat> 에스케이티 직원 출신이 그러더라고요. 저 정도를 하려면은 저건 최태원의 지시나 묵인 없이는 절대 불가능하다. 에스케이티 법무팀이나 여기서 어느 놈이 여기서 이 상황에서 또 우리 한번 조작합시다 이런 의견을 내고 그걸 관철시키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어. 최태원이가 야 조작해 이거 아니냐는 거예요. 이거 보통 사안이 아니지 이렇게 되면은. 이 멍청한 인간들아 걸렸잖아. 그럼 안 걸리던지. 어. 위조하자마자 걸렸어. 위조하자마자 이 초 만에 이 초 만에 딱 보자마자 이 초 만에 걸렸어 임마. 최소한 이십 분은 끌을 수 있어야지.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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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가다 걸렸는데 니네들이 뭘 또 할 거야 여기서. 백기 들어야지. 그리고 내가 분명히 최태원에게 이 사건을 알려줬기 때문에 최태원의 법적 책임 이미 그때부터 작동을 하는데 이제 에스케이티 회장까지 들어왔지. 이 내부 구조상 여기서 또 조작한다는 건 최태원의 지시 없이 어떻게 가능했겠냐고 이거. <clears throat> 여기서 에스케이티는 멈춰야 돼요. 지금 이 최태원이 좀 간이 배 밖으로 나왔는지 약간 헷갈려 한 것 같은데, 음? 여기서 멈춰. 너 아무것도, 최태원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너. 네 밑에 애들이 엎드려 그러지 내 눈에 볼 땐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어. 여기서 또 이상한 짓 하고 움직였다간 진짜 다 죽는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거를 일단 에스케이티는 이제 이 정도 경고해 두고 나중에 제가 에스케이티를 이제 불러낼 건데, 그 전에 박근혜 대통령 내일 복귀하잖아요. 내일 이 조원진이부터 이 유영하, 강용석, 이 박근혜 변절 배신자들 다 싸그리 그 싸져가가지고 미친 쇼들을 또 펼친다는데, <clears throat> 우리 대구의 김용광 대표, 뭐 오영국 대표님들 이제 그걸 막으려고 이제 간답니다. 음. 근데 거기서 뭐, 뭐, 뭐 개판을 치든 말든 저희는 일단 다음 주를 준비해요. 자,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든지 자기의 이 컴퓨터로 미디어워치 활동을 다 볼 수 있잖아요. 네이버 뉴스 검색으로. 자, 이런 거 전부 다 박 대통령에게 이 메시지를 드리려고 저희가 하는 건데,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 오후 두 시 상암동 제이티비씨 방송사 앞에서 기자회견합니다. 뭐냐? <clears throat> 어. 김한수하고 에스케이티가 딱 걸렸다. 어? 니네들은 어떻게 버틸지 모르겠는데 김한수 에스케이티가 딱 걸려서 얘네들 내가 자백 받는다 조만간에. 그 전에 너희 제이티비씨도 이제는 뭐 편집장하고 다 많이 바뀌어서, 야, 이 너희들 조작은 내가 얘기하기가 좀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지금 직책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럼 제이티비씨의 그 대표이사나 신임 편집본부장은 태블릿 보도한 놈들, 저 심수미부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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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용석이 뭐 김필준이 다 불러가지고 한번 전면 재검토를 해보라고. 전면 재검토를. 이미 제이티비씨는 김한수가 개인이 납부한 것을 김한수와 검찰이 은폐했다는 것을 너희들은 몰랐다며. 그건 내가 알려줬잖아. 이제 그 두 놈들이 계약서까지 위조하고 위조한 재판에 또 위조하는 사태까지 갔기 때문에 이거 게임 끝났어 이제는. 너희는 본체만 건드렸으니까 관계없다? 본체가 조작이니까 그걸 맞추려다 보니까 계약서까지 위조하게 된 거 아니에요. 자, 제이티, 에스케이티가 일단 누구, 누가 너희들한테 위조된 계약서를 처리하라고 지시했냐? 누군지를 에스케이티는 밝혀야죠, 이제. 어? 누게 누구겠어? 검찰이지, 검찰. 어? 그리고 내가 판단하기에는 이거는 특검으로 넘어가기 전에 조작됐거든요, 계약서가. 그러면은 노승권 전 중앙지검 일 차장이 조작의 주범일 겁니다. 그래서 이 노승권 중앙지검 일 차장이 일하고 있는 법무법인 재현, 목요일 오후 두 시는 여기로 갑니다. 여기서 집회예요, 집회, 여기서. 노승권 마찬가지야. 지금 이제, 이제 다 끝났어. 이 돌대가리들 다 끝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누가 먼저 자백하느냐에서 그 자백하는 놈 한 놈만 살아, 이제.
에스케이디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자, 다음 주엔 제가 제이티비씨하고 노승권 정도 가서 요 내용들을 갖고 또 이제 내가 박근혜 대통령 쪽에 전달할 건데, 박 대통령이 저 안 부를 것 같아요? 응? 지금 이 유영하, 정호성 요놈들, 김희종, 강용석이는 이 년 내내 내가 김한수 실사용자를 밝혀준 이 년 내내 이제 미디어워치 음해하고 박 대통령 눈과 귀를 가리는데 총력전을 펼쳤거든요. 내가 그런, 그래봐야 의미 없다 그랬지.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그래봐야 의미 없다고. 조작 증거가 나왔는데 너희들 같이 이거 입으로 나불나불 정호성이 김희종이 어? 내가 최선희 쓰는 거 봤어요. 다 필요 없었던 거. 아, 물증이 나오고, 나오고 있는데 이제 김한수가 에스케이티하고 손잡고 계약서 위조한 게 나왔는데 니네들이 김한수를 어떻게 비호해 박근혜 대통령 앞에서. 박 대통령이 빠가사리야? 치매야? 어? 니네들이 치매와 빠가사리 취급을 해왔지 박근혜 대통령. 이제 끝났다니까. 그리고 이 사건을 니네들이 은폐하는 거를 뻔히 지켜보는 그 박 대통령 친척들이 다 있어요. <laughs> 니네들 하는 짓 다 보고 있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내가 하는 것들은 다 그분들이 박 대통령한테 전달해 주거든. 니네 선수 못 막아, 니네 따위 가지고. 당연히 제가 박근혜 대통령 사저에 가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죠, 이제. 물론 이 책은 대통령이 읽으셨겠지만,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계약서 위조 정황만 나왔고, 이제 그 뒤에 에스케이와 유, 이 김한수가 한 짓, 이번에 한 거, 그거 제가 박 대통령한테 알려드리러 갈 거 아닙니까? 어. 그럼 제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알려드리고, 김한수보다는 박근혜 대통령님은 에스케이티를 자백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쉬워요. 에스케이티 자백 받는 거. 저 박대출 의원이나 있잖아요. 어쨌든 탄핵무효에 대해서 그래도 이 신의를 지켜온 사람들 있잖아요. 박대출 의원 같은 사람한테 <clears throat> 저하고 이제, 아, 저도 잘 아니까 뭐 제가 찾아가도 되고, 에스케이티가 국회에 출입하는 전무급이 있거든요. 그걸 대관 담당이라고 그러는데, 저하고 박대출 의원하고 에스케이티 대관 담당 만나가지고요. 제가 이거 보여주면 돼요. 미친 사람이 아니면 거기서 인정할 겁니다. 어, 어, 에스케이티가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갖다 빌어야 될 거예요, 아마. 어. 그러면 최태원이가 아무리 난리쳐도 이 국회하고 연결돼 있어서 박 대통령 연결돼가지고 이거 던져주면요. 최태원이 지가 해봐야 뭘 할 수 있어, 지가. 어, 김한수 정도 때려죽일 수 있나? 어? 근데 까불지 말라는 거야, 재벌 총수 따위들. 어? 기회주의 정치인들, 어? 기회주의 언론사들이나 너희들한테 굽실거리지. 미디어워치 같은 사람 볼 때는 에스케이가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그냥 그룹 하나 통째로 죽일 수 있어, 맘만 먹어, 임마.
지금부터 너희들 에스케이티 자백 안 하고 또 이상한 짓 하잖아. 그러면 이미 에스케이티는 끝났고 그건 이제 국가에 반납해야 되는 상황이고 나머지 에스케이그룹까지 다 죽는 수 있다니까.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내가. 내가 용서가 안 돼 에스케이티. 일개 돈벌이 재벌 따위가 어떻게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증거를 조작하고 그거를 밝히려는 언론사, 언론인의 재판에 증거를 조작하고 그걸 또 소송하니까 또 증거를 조작하고 이거 뭐하는 집단이야 에스케이티. 이거 전부 다 최태원이 오너가 인간 쓰레기니까 니네가 그런 짓 하지 오너가 똑바른 놈이 이런 짓 할 수 있어? 에스케이 완전히 끝장을 내야 돼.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 이거는. 근데 나는 이 정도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너희들 어떻게 생각할까 에스케이티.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부터 와서 엎드려 빌어야 된다니까 지금부터. 뭐 빠르면 제가 사월 초 안에 대구 가서 싹 다 설명해드리고 이 계약서 위조하고 태블릿 본체 이 조작이 어떻게 연결되고 이거하고 탄핵이 어떻게 연결되고 제가 싹 다 브리핑해드릴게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고 윤석열이 어? 너 장시호 태블릿 피씨 그거 <laughs> 윤석열 조작이잖아 그거. 윤석열도 끝나는 거죠. 자, 여기에 이름 안 나와 있는 그 제이티비씨 기자 그리고 검사 등등, 검사 등등, 저 홍성준 검사 우리 재판 맡고 있는 등등 다 태블릿 조작에 가담했던 검사들, 기자들 선착순 한 명에게만 선처가 돌아가요. 선착순 한 명에게만. 빨리빨리 뛰어오세요. 빨리빨리 미디어워치로.